안녕하세요. 상선약수입니다. 여러분들이 컴퓨터에서 인터넷을 통해서 내가 필요한 것들을 다운받으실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럴 때 다운받은 파일들이 어디에 저장이 되나요? 자, 대부분 여러분들은 자, 탐색기를 보면 여기에 Downloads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다운로드 여기에 저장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꼭 여기에만 저장이 되는 거냐? 또 어떤 때는 다운을 받아서 여기에 저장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가보니까 여기 보이지 않습니다. 다른 곳에 저장이 된 거죠. 그럼 이럴 경우는 왜 다른 곳에 저장이 될까요? 자, 오늘은 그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윈도우 텐 다운로드 폴더 지정하기. 즉 내가 지정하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전에 자, 여기를 살펴보면 자, 내 피씨 밑에 지금 일곱 개의 폴더가 나타나 있고 여기에 각각 아이콘이 폴더 표시 아이콘이 아니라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해 보니까 자, 오른쪽에도 똑같이 자, 나타나 있는데 자, 여기하고 똑같습니다. 자, 보니까 전부 시스템 폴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사용자가 필요해서 직접 만든 것이 아니라 윈도우 텐을 설치할 때 시스템에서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서 만들어진 거죠. 또 한 가지 다른 점은 자, 삭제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자가 만든 폴더는 필요에 따라서 삭제할 수도 있는데 여기에 것은 삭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하나 선택을 하고요. 오른쪽 버튼 눌러보니까 어디에도 삭제 메뉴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자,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해도 삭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C 드라이브에 들어있기 때문에 C 드라이브를 포맷하든가 아니면 윈도우를 재설치할 경우에 백업을 받아 놓지 않으면 여기에 들어있는 파일들은 모두 삭제가 됩니다. 자, 이러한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다른 곳에 다운 폴더를 만들어 놓든가 해야 되는데, 자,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다른 곳에 만드는 경우, 또 하나는 여기에 있는 것을 이동하는 경우. 자, 그래서 이번에는 시스템 폴더를 D 드라이브로 이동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자, 대고 마우스 우클릭. 자, 여기에 지금 단축 메뉴가 나오는데 속성을 눌러보겠습니다. 속성 클릭. 자, 그러면 자, 다른 폴더와 다른 것이 하나 있습니다. 즉 위치라고 하는 탭이 있습니다. 사용자가 만든 폴더에는 위치 탭이 없습니다. 자, 위치 탭 클릭. 자, 그랬더니 현재 이 다운로드 폴더가 들어있는 위치가 나와 있습니다. C 드라이브의 유저의 Downloads. 자, 요거를 이동을 시킬 때에는 이동 버튼 클릭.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 D 드라이브로 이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D 드라이브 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폴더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자, 여기 있는 폴더에 빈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마우스 클릭해서 새 폴더. 자, 연습이라고 한번 만들어 보죠. 자, 연습이란 폴더가 만들어졌고요. 자, 여기를 클릭. 자, 폴더 선택. 지금 D 드라이브의 연습입니다. 선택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자, D 드라이브의 연습으로 자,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적용. 자, 이전에 모든 파일을 새 위치로 이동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C 드라이브에 있던 다운받았던 파일들을 D로 이동을 시켜야지만 삭제가 되지 않겠죠? 예. 자, 지금 열한 개가 복사가 되어서 이동되고 있습니다. 지금 확인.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은 자, 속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속성에 가서 위치를 보니까 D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D 드라이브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생겼죠. 자, 요것이 바로 이겁니다. 지금 같은 내용이에요. 자, 여기도 보니까 속성의 위치, 자, D의 연습이죠. 자, 이렇게 해서 D 드라이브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C를 포맷하거나 재설치할 때도 자, 삭제가 되지 않겠죠. 자, 그런데 그러면 C로 다시 이동을 할 수는 없느냐? 물론 가능합니다. 자, 이럴 경우는 여기나 여기에 들어가서 자, 다시 속성, 자, 다시 위치. 자, 여기에 보면 다시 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이번엔 기본값 복원입니다. 자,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겠다 이런 얘기죠. 자, 클릭. 그랬더니 C 드라이브의 Downloads로 돌아간다. 적용. 자, 폴더가 없습니다. 이동을 했기 때문에 없어진 겁니다. 새로 만드시겠습니까? 예. 자, 그리고 아까 D로 옮겨갔던 파일들을 다시 원위치를 시켜야 됩니다. 예. 자, 확인. 자, 다시 지금 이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에 있는 시스템 폴더를 D나 다른 드라이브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또 다시 원위치 시킬 수도 있고요. 자, 여기에 뭐 document라든가 이런 것들 나머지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탕화면도 D에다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다운로드라고 하는 곳에 내가 인터넷상에서 다운을 받으면 언제나 거기에 저장되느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내가 쓰는 브라우저에서 별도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째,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자, 다운로드 폴더를 변경하는 거. 자, 편의상 여기에 다운로드 폴더를 만들고 엣지, 익스플로러, 크롬 이렇게 세 개를 만들어 놓고, 자, 익스플로러에서 다운받은 것은 여기에, 엣지에서 다운받은 것은 여기에, 크롬에서 다운받은 것은 여기에 저장되도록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익스플로러 들어가서요. 자, 설정 창으로 갑니다.
자, 여기에 보면 다운로드 보기가 있습니다. 자, 클릭. 자, 여기에 가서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현재 다운로드가 어디에 되어 있는지 지금 나와 있는데 다운로드에 되어 있습니다. 찾아보기 클릭. 자, 여기에서 D 드라이브로 가서 자, 시스템 폴더가 아닌 D 드라이브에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다운 연습, 여기에 익스플로러. 자, 이렇게 설정을 하고 폴더 선택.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자, 여기 보면 익스플로러 설정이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설정을 한 다음에 다운을 받아 보겠습니다. 자, 고음 녹음기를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자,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서요. 다운로드. 자, 여기에 지금 고음 녹음기가 있네요. 자, 윈도우 버전 다운로드. 자, 여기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탐색기에서 다운되어 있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D 드라이브에 가서 자, 다운 연습에 익스플로러. 자, 여기 지금 다운된 게 들어있죠. 자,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그곳에 저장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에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엣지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맨 우측에 설정 및 기타 여기를 클릭하시고 자, 설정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왼쪽에 다운로드가 있죠. 자, 현재 위치가 C 유저의 다운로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스템 폴더로 되어 있죠. 이거를 자, 바꿔 보겠습니다. 변경, D 드라이브로 가서요. 자, 다운 연습, 아까 엣지로 하겠다 그랬죠. 엣지 클릭, 선택. 자, 그러면 D의 다운 연습에 엣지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운을 받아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메일에서 한번 다운을 받아 보겠습니다. 파일이 하나 와 있네요. 요거를 다운 받아 보겠습니다. 클릭. 자, 지금 다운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탐색기에 가서 다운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D 드라이브에 다운 연습에 엣지죠. 이번엔 엣지에 자, 지금 명세서가 다운받은 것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면 그곳에 저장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크롬에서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크롬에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가서 설정을 클릭하고요. 자, 그런데 아까와 좀 다른 것이 설정에 지금 왼쪽에 보니까 다운로드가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자, 오른쪽을 한번 쭉 스크롤해서 내려보면 여기에도 안 보입니다. 자, 이때 고급을 클릭해 주세요. 고급 클릭. 자, 그리고 다시 스크롤 해보면, 자, 여기에 다운로드가 있고, 자, 위치를 변경할 수 있다고 하는 변경이, 자, 보이고 있죠. 자, 그래서 변경 클릭. 자, 여기 다운로드가 보이고요. 현재 위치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C 드라이브에 다운로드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변경 클릭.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D 드라이브에 다운 연습, 거기에 크롬. 자, 선택. 자, 그랬더니 D 드라이브의 다운 연습에 크롬이란 폴더로 변경이 됐습니다. 지금부터는 여기에 저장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크롬에서도 한번 다운을 받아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곰 플레이어를 한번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곰 플레이어. 자, 곰랩에 들어가서요. 자, 다운로드 곰 플레이어. 자, 여기 있네요. 다운로드. 자, 지금 다운이 되고 있습니다. 예. 다운이 끝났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탐색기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다운 연습에 크롬. 자, 지금 곰 플레이어 다운받은 것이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각각 브라우저에서 별도로 설정을 해주면 그곳에 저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 시스템 폴더에 다운로드에서 다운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 브라우저를 설치할 때 기본으로 되어 있는 디폴트 폴더가 그렇게 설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자, 사용자가 편하도록 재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파일을 다운받을 때 자, 파일을 저장하는 다운로드 폴더에 대해서 어떻게 설정하는가 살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에 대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신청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의 내용 잘 보셨나요? 만약 도움이 되셨으면 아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클릭하시면 새 동영상 빨리 배달됩니다. 다음에 더 알찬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